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토토분석사무소 토분사입니다. 토토도 분석이 될까? 데이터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토분사와 함께 토토도 꼭 분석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6월 28일자 토요일자 오후 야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야 국야고요. 그 전에 앞서서 이제 오늘 끝으로 한 5일간 지금 배트맨 발매 중지되죠. 한번 보시면 지금 배트맨 사이트 보시면 6월 29일 일요일부터 7월 3일 5일간 발매가 중단됩니다. 재개일은 7월 4일 금요일, 다음 주 금요일 2시부터 오픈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점 한동안 참으셔야 됩니다. 자, 시작하기 앞서서 어제 경기 리뷰 한번 살짝 볼게요. 자, 어제 방송에서도 그렇고 제가 조금 강추드린 경기들 많았죠. 어제 요미우리도 배변 안 됐습니다. 1.65 기준으로 요미우리 승 적중했었고요. 요거는 배변되긴 했는데 제가 1점차 승부 생각했는데 8회 말에서 좀 다득점 나면서 4대 0으로 끝나긴 했습니다. 그리고 언더사이드 말씀드렸는데 1.62배 기준 언더사이드 말씀드렸는데 적중했었습니다. 이렇게 적중했었고요. 그리고 좀 강하게 추천드린 거 있었죠. 소뱅입니다. 소뱅 치바롯데 배변이 한번 되긴 했었습니다. 5시 34분에 배변이 되긴 했었어요. 하지만 1.32배 쪽도 워낙 좋았어가지고, 그리고 소뱅 흐름이 너무 좋았죠. 이렇게 분석하면서. 그래서 사실 조금 긴가민가 했습니다. 근데 후반에 소뱅 만루 홈런 한번 쳤죠. 경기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점수 언제 내나 이러고 있었는데 야마카와 선수 만루 너무 호쾌하게 돼가지고 3대6으로 소뱅 승, 그리고 요렇게 1.5마엔, 2.5마엔까지 달달하게 추천드린 거 다 맞았었습니다. 현재까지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제가 오릭스도 1.59배 이것도 배변 안 됐었습니다. 배변 안 된 기준으로 오릭스 추천드렸는데 오릭스 승 맞았죠. 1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요미우리 경기 하나 빼고는 올킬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국야로 가서 좀 아쉬웠던 게 이게 배변이 돼버렸습니다. 쓰기. 이거 SSG가 플러스 2.5, 1.28 기준으로 워낙 좋아가지고 제가 이거 끼는 거 추천드렸는데 마헨으로 바뀌면서 배변되면서 없어졌었네요. 플러스 2.5였으면 달달하게 일단 챙기긴 했었죠. 이건 좀 아쉬웠고요. 그리고 이어서 제가 NC 두산 같은 경우에 언오버도 추천드렸는데 이건 배변하면 됐습니다. 네, 5시 30분 배변되면서 네, 기존에 뭐 오버를 추천드리긴 했는데 오버 나긴 했네요. 네, 배변되면서 네, 값이 달라져서 이거 비추천드리긴 했는데, 자, 그리고 마지막 키움 삼성, 아, 이거 여기 너무 나옵니다. 진짜. 아, 시즌 내내 진 적이 한 번도 없다가 어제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아, 너무 아쉬워가지고, 그리고 이거 언더사이드도 좋아가지고 네, 언더도 괜찮았는데 물론 배변되긴 했었지만 1.5였네요. 0.5로 네, 아쉽게 미적이었고요. 그리고 삼성도 여기는 미적이었습니다. 키움 역전승이었고요. 아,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어제 1야가 거의 추천드린 픽은 다 맞아가지고 네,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방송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172번부터 시작입니다. 네, 요미우리 대 요코베이고요. 1.5배당입니다. 참고로 오늘 1야는 2시에 4경기 있고요. 그리고 6시에 2경기 있습니다. 시간대가 다릅니다. 참고하시면서, 자, 요미우리 요코 1.5배, 그리고 2.5에 3.65, 4.5에 1.82까지 해서 네, 봤을 때 여기는 네, 원정승 추천기는 하나 경향성이 크진 않아요. 경향성이 크진 않아서, 그리고 핸디도 승, 지금 원정승 요코 쪽 보고 있으나 승은 마헨이죠. 요미 쪽 마헨, 2.5 마헨입니다. 서로 모순되는 관계입니다. 요거는 네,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언어보다 경향성이 작아가지고 비춥니다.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야쿠르트 대 한신 경기 보겠습니다. 177번이고요. 2.49, 1.42, 1.80이고, 자, 배당 기준 2.49 넣었을 때 1.36이 정배죠. 한신 쪽 정배입니다. 원정승 추천되고 있고요. 9경기 중에 9경기 100%가 1.36이었습니다. 경향성 상당히 셉니다. 원정 강추입니다. 일단 한신 쪽 승보고요. 2.5, 1.42 패 추천, 마헨 쪽 2.32 보고 있는데요. 그리고 요거는 경향성이 두드러지지 않습니다. 일단 현재 세 쪽이 지금 한신 쪽에 마헨까지 보고 있는데, 일단 한신 승 쪽 한번 보고요. 그리고 언오버 6.5, 1.80, 1.72 쪽 오버 쪽 보고 있네요. 오버 쪽 경향성이 크진 않고, 언오버 같은 지금 2025년 경향 같은 경우에도 너무 숫자가 작습니다. 이거는 분석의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것도 경향성이 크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언오버는 패스하겠습니다. 대신 한신 승 쪽 한번 볼게요. 자, 오늘 야쿠르트 케이지 한신전 이닝 소화는 좋았습니다. 최근에 지금 한신 방어를 워낙 뛰어났네요. 근데 두플란티에도 워낙 좋은 선수죠. 지금 1점대 이닝 소화도 네, 많습니다. 배당 흐름, 해외 배당 흐름은 정배 쪽, 한신 쪽을 조금 살짝 쏠렸습니다. 아직 큰 변화는 없어요.
네, 직전 경기는 야쿠르트 승이긴 했는데 점수차는 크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신 쪽 충분히 더 메리트 있어 보이긴 합니다. 네, 요거는 언더 경향도 강하게 보이긴 합니다. 지금 배당은 근데 따로 추천되지 않기 때문에 배당은 작지만 한신 승만 이렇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넘어갈게요. 주니치 대 히로시마 경기입니다. 자, 주니치 대 히로시 182번입니다. 1.81 배당 기준이고요. 플러스 2.5에 1.17. 자, 원정승 추천됩니다. 히로시마 쪽 보고 있고요. 근데 최근 흐름은 1.81배, 25경기, 15경기 60%가 1.81배가 적중하긴 했네요. 홈승 강추로 되고 있습니다. 서로 반대긴 합니다. 핸디는 7경기 중에 7경기 승, 1.17배. 최근 한 경기는 의미 없죠. 모든 경기가 일단 프렌 쪽에 적중하긴 했었습니다. 네, 원오원을 볼 것 같고요. 지금 경향성 1.81배 경향성 나쁘지 않거든요. 최근 흐름도 볼게요. 자, 오늘 선발 히데아키 선수 이닝 소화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방어율도 괜찮고요. 네, 소고 선수도 비슷하네요. 선발 투수에는 그렇게 제가 많이 없습니다. 근데 직전 경기 일단 주니치가 1점 차로 승리하기도 했고요. 그전 흐름 히로시마 승, 히로시마 승, 주니치 승. 네, 상대의 전적 자체는 지금 반방 성향이 강하긴 합니다. 네, 하지만 저희는 일단 배당 기준으로 가는 거죠. 배당으로 봤을 때 1.81배 60%면 메리트 상당히 있습니다. 네, 그래서 주니치 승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오릭스 패스 하고요. 바로 LG 넘어가겠습니다. 자, LG는 언더버만 보겠습니다. 195번. 자, 195번 9.5에 1.62 언더사이드고요. 최근 15경기 중에 12경기 80% 언더 적중입니다. 언더 강추네요. 언더사이드. 그리고 제가 흐름도 한번 볼게요. 자, 선발. 네, 송승기 대 김도현. 상당히 괜찮습니다. 네, 방어율 높고 저득점 양상 보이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해외 흐름도 지금 언더 쪽으로 좀 빠지는 모습 보이고 있죠. 최근 흐름도 최근 두 경기는 언더고 그전 경기, 직전 경기 오버, 그리고 언더, 오버. 충분히 언더 사이드가 더 지금 메리트가 있어 보이네요. 요거는 언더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보겠습니다. 네, 어제 역전승 했죠.
자, 승대 한화 경기 1.85 기준입니다. 일부러 이거 시간도 넣어놨습니다. 지금 배당은 이거 12시 배당 기준이고요. 자, 홈승 보고 2.5에 1.28 보겠습니다. 언어버는 패스입니다. 자, 홈승 추천이고요. 최근 흐름도 18경기 중에 12경기가 거의 67%가 홈승입니다. 강추죠. 오늘도 지금 배당은 승 쪽을 가리키고 있네요. 2.5, 1.28 승 강추. 그리고 최근 28경기 중에 26경기 어제랑 동일 배당입니다. 네, 어제도 이렇게 배당 줘가지고 제가 요거 추천드리긴 했는데 오늘도 배변될지는 한번 봐야겠네요. 일단 모든 방향은 S쪽 그리고 2.5 프랭 가리키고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지금 배당 흐름은 지금 빠지고 있네요. 승쪽으로. 자, 오늘 관건인데 폰세 선수 지금 진적이 거의 없죠. 소화율도 워낙 높아가지고, 그리고 5월 17일 날 쓱 경기 때 8이닝 자책률 0입니다. 네, 너무 잘해서 요게 좀 관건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앤더슨 선수도 괜찮지만 요거는 폰세 선수가 얼만큼 잘 막느냐에 따라서 조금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다 생각합니다. 일단 저희는 배당 기준으로, 그리고 어제 경기 또 역전하는 거 보면서 쓱 한번 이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나가면서 롯데 KT 요거는 제가 마엔 하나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근 트렌드가 2.5, 1.39, 네, 2.5에 1.39 배당일 때 마헨 2.40입니다. 2.40 지금 16경기 중에 7경기 거의 44% 정도 되죠. 확률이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최근 경기 전적 보면 KT가 이길 때는 거의 2.5 마헨으로 이기는 경우가 좀 덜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단풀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KT 쪽 마헨 이렇게 한번 요거는 단폴만 소액으로 한번 가시는 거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볼게요. NC 대 두산 경기입니다. 자, NC 대 두산 210번이고요. 1.57 배당, 그리고 마이너스 2.5에 2.7입니다. 언어버도 패스입니다. 오늘 언어버 추천이 많이 없긴 합니다. 자, 홈승 추천이고요. 최근도 거의 64% 25경기 중에 16경기 홈승 추천입니다. NC 쪽 승이고요. 핸디는 지금 패 추천 1.30, 2.5 프렌 쪽 추천입니다. 그리고 2025년도 마찬가지로 패 추천. 지금 NC 승에 플러스 2.5 프렌 보고 있네요. 그래서 점수차 크게 안 나게 지금 NC 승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로건과 잭로건 선수.
네, 로건 선수 두산전 7이닝 5이닝 네, 워낙 좋은 성적 보냈습니다. 네, 정효근 선수는 반대로 조금 부진하긴 했네요, NC전. 자, 흐름 자체는 지금 NC 소속 살짝 떨어졌고요. 5시 경기이기 때문에 더 지켜봐야 알 수 있긴 합니다. 네, 직전 경기 NC 승, 네, NC 쪽에 최근 상대 전적은 좀 더 좋습니다. 그래서 1.57배 요거 NC 승 나쁘지 않을 걸로 보여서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 경기 보겠습니다. 키움 대 삼성입니다. 어제 말썽부린 경기죠. 역전 나갈지 진짜. 자, 오늘 배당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자, 2.19죠. 2.19 홈승 강추. 네, 그리고 2.19 6경기 중에 5경기. 경기 수는 작긴 해요. 그래도 5경기나 83.3%로 홈승 적중입니다. 키움 쪽 보고 있네요. 배당은 2.5에 1.41 승 추천. 네, 프렌 쪽. 최근 흐름도 경기수 작긴 하지만 거의 75%로 1.41배. 네, 프렌 쪽 보고 있습니다. 지금 다 키움 쪽 보고 있어요. 키움 승에 키움 프렌까지. 오늘도 키움 승이 되나요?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그리고 언더버 7.5 1.68배 기준으로 언더사이드고 최근 요 배당 10경기 중에 9경기 90%네요. 언더 강추입니다. 언더 보고 있습니다. 볼게요. 자, 오늘 지금 선발 투수에서 삼성이 훨씬 더 메리트가 있습니다. 원태인 선수 지금 이닝 소화율도 높고 평균 방어율도 너무 높습니다. 그리고 지금 정배 삼성 쪽 저희가 2.19로 가면 역배, 네, 한번 보는 거죠. 어제와 마찬가지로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7.5 기준점이 상당히 낮긴 합니다. 상당히 낮지만 그렇게 준 이유가 있네요. 네. 아이고 아이고, 잠시만요. 잘못 눌렀다가 스크롤 한참 내렸네요. 자, 언어버 기준점 해외 배당 쪽, 네, 언더 쪽으로 쏠리고 있네요. 여기도 언더 경향이 강하게 보입니다. 이거 지금 키움 승, 배당으로는 키움 승 지금 가리키고 있긴 합니다. 어제 키움 역전도 보여줬고 가능성은 보입니다. 하지만 상대 전적이나 네, 그동안의 흐름 자체는 삼성 쪽이 강하긴 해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고민해 보시고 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는 일단 배당 기준으로 키움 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언더 요거는 강추드립니다. 언더 쪽 경향이 워낙 강해가지고 언더는 충분히 메리트 있습니다. 요건 한번 고민해 보세요. 자, 네, 아직 1야 2경기 남았습니다. 잠시 패스하고, 세이브 경기 니오넴. 요거 패스할게요. 요거 메리트 없네요. 자, 그리고 치바롯데 마지막 경기입니다. 이렇게 언어버만 보겠습니다. 자, 242번이고요. 6.5에 1.6입니다. 6.5에 1.62, 6.5에 1.62 오버사이드고요. 최근 경향도 15경기 12경기나 80%나 1.93배가 적중했었습니다. 오버사이드. 어제도 오버였죠. 어제 거의 점수 못 내다가 막판에 네, 만루 나쁘지 않았습니다. 최근 경향성 오버, 네, 6.5 오버 경향성 충분히 나오네요. 오버 경향이 두드러집니다. 물론 정배는 네, 언더긴 하지만 네, 충분히 오버 쪽에 훨씬 메리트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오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6월 28일 네, 일본 야구, 국내 야구 이렇게 배당 분석 그리고 전력 뭐 상대 전적 다 보면서 분석 끝냈습니다. 어제 1야 올킬이었고요. 국야는 조금 아쉽게 미적이었습니다. 그래도 오늘도 좋은 경기 상당히 많은데 끝까지 배당 보면서 더 좋은 경기 있으면 일단 구독하시는 분들, 단체방 분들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이후 5일간 네, 경기 없습니다. 그래서 방송은 네, 없고요. 일단 그동안 방송 한번 보시면서 네, 배당 충분히 도움된다 하시는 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 해주셔서 네, 꼭 배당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연락 주시면 제가 이거 보던 경기 있는데 배당 승률 어떻게 되냐 한번 봐주시라고 하면 네, 바로바로 봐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이상 토토분석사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